오늘은 반복되는 손 습진과 피부 벗겨짐으로 저에게 상담하러 오셨던 세 분의 스토리를 말씀드려 볼게요. 제일 먼저는 중학교 한문 선생님이셨던 49세 진화님이세요. 선생님은 고혈압이나 당뇨, 고지혈증 같은 특별한 만성질환은 없으신, 하지만 술을 즐겨 드시는 동양 철학에 깊이가 있으신 사색가세요. 선생님과는 선생님 아이들의 오래된 기침을 한약으로 고쳐주면서 와이프인 국어 선생님과의 인연으로 시작되었어요. 이후 아이들이 감기에 걸리거나 가족 중에 건강에 다른 문제가 생기면 제일 먼저 저에게 연락하는 사이로 발전하였고요. 그러던 어느 날 한문 선생님이신 진화님이 약국에 오셔서는 요새 손바닥이 벗겨져서 영 불편하시다고, 환절기만 되면 이렇게 양손이 벗겨지는데 이것도 한약으로 고칠 수 있냐며 대끔 손을 내미시네요. 제가 이렇게 된 지 얼마나 되셨어요? 혹시 술을 너무 많이 드셔서 그런 거 아니에요? 라며 장난기 있게 물으니 요즘 얼마나 술을 줄였는데 그런 소리를 하냐며 교직 생활을 하면서 한 30대, 40대부터 손은 벗겨지기 시작하셨다고, 그리고 이번에 심해진 건 한 10일 정도 되었는데 자신은 예전에 분필을 많이 써서 이렇게 된 것 같다며 일을 그만둬야 이놈이 낫지 하세요. 제가 만약 분필 때문에 생긴 거라면 요즘엔 분필을 잘 안 쓰시니 좋아져야 하잖아요. 또 1년 내내 계속 그러는 것도 아니니 다른 원인이 있는지 좀 봐야 할 것 같은데요. 그러면서 몸의 여러 가지 상태를 물었죠. 선생님은 소화나 식욕, 대변은 큰 문제가 없으시대요. 잠은 요새 작업할 게 있으셔서 3, 4시간만 주무신 게 좀 되었고요. 얼굴 색은 원래 황백색인데 볼에 약간 붉은 기운이 있으시고 혀는 푸른빛이 좀 보이세요. 맥박은 좁고 긴장되게 66 정도를 뛰고요. 이게 왼쪽 맥박이 좀 더 약하게 뛰긴 하네요. 체격은 165cm에 67kg 정도시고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되세요? 생각보다 간단하다고요? 맞아요. 지금 손바닥이 벗겨진 건 사실 혈액의 질이 약해지고 손바닥 손끝까지 혈액이 제대로 가지 못해 비롯된 걸로 보여요. 하지만 선생님은 심장과 혈액의 열 에너지가 부족해서 손끝까지 혈액이 도달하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혈관이 좁고 긴장감이 높아 혈액이 말단까지 운반이 잘 안 되는 걸로 보여요. 왜 맥박의 폭이 좁고 긴장되게 느껴졌잖아요. 여기에 최근 과로로 잠이 부족해지면서 또 환절기에 몸의 피곤이 가중되면서 엔진에 열이 차듯 심장과 혈액에 열이 차올라 말단 세포인 손바닥과 손가락에 열이 정체되어 미약한 염증이 시작되었겠지요. 그러니 선생님의 치료 방법이 나왔지요.
네, 제일 먼저는 혈액의 질을 올려주는 약초를, 여기에 혈관이 좁고 긴장감이 느껴지는 것을 완화해주는 약초를 넣고 혈액과 말단세포에 열이 정체되어 있는 것을 완화시켜주면 얼마 안 된 손껍질 벗겨짐 정도는 쉽게 좋아질 수 있어요. 아이들 환절기에 손껍질 벗겨지는 것이 쉽게 치료되듯이요. 물론 진아님은 나이가 49세이시니 여기에 소화력을 올려주는 약초나 부신을 강화시켜주는 약초들도, 또 손끝까지 기와 혈액이 잘 통하여 세포가 잘 재생될 수 있게 도와주는 약초들도 보조적으로 필요하죠. 하지만 진아님과는 다르게 만약 혈액이 걸쭉하고 고지혈증이 있는 경우라면 무엇보다 혈액을 탁하게 하는 지방 찌꺼기를 잘 분해하여 혈액이 맑게 잘 흐를 수 있게 도와주는 약초들이 1차부터 필요하다는 걸 이해할 수 있으시겠고요. 그럼 우리 선생님은 어떻게 되었냐고요? 선생님은 한약을 일주일씩 2번 정도 드신 후 그때부터 지금까지 10년 동안 손껍질 벗겨짐이 다시 재발되지 않으셨어요. 그래서 가끔 저를 보시면 명의라고 엄지척 해주시죠. 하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되진 않아요. 그때 한약이 선생님의 뭔가 부족했던 부분을 채웠고 그렇게 선생님 스스로의 회복 능력이 좋아져서 재발이 되지 않았다라고 생각되거든요. 참고로 손껍질 벗겨짐은 아이들의 경우엔 한약으로 쉽게 좋아지는 편이에요. 왜 세포가 금방 재생되는 새싹 같잖아요. 하지만 만성화되고 오래된 손껍질 벗겨짐은 우리 선생님처럼 이렇게 쉽게 좋아지진 않아요. 그러니 이렇게 빨리 좋아지는 경우도 있다라는 정도로 이해해 주세요. 두 번째 분은 47세 여성분이세요. 현숙님은 키 157cm에 몸무게 65kg로 통통하신 체형이세요. 하지만 체격에 비해 체력은 엄청 약하신 타고나길 허약 체질이지요. 현숙님은 대형 서점에서 일하고 계셔요. 서점에서 무겁고 거친 책들을 옮기고 정리하다 보면 어느새 손은 트고 갈라져 피가 나고 점점 딱딱하게 굳으며 거칠어 갔지요. 제가 현수님의 손바닥을 자세히 들여다보니 손과 손가락 피부가 뻣뻣하게 각질화되어 있고 군데군데 터지고 피가 맺혀 있으며 또 어떤 부분은 물집이 몽글몽글 올라와 있는 거예요. 제가 책을 옮길 때 손장갑을 끼고 하는 게 아니에요? 라고 물으니 현수님은 그렇게 장갑을 끼고 일하면 손에서 열이 나면서 물집이 올라오고 이게 미치도록 가려워서 장갑을 아예 끼고 할 수 없다고, 자신도 손을 보호하려고 이것저것 안 해본 게 없으셨다 하시네요. 제가 이렇게 된 지 얼마나 되신 거예요? 소화나 식욕, 대변 다른 데 불편하신 데는요? 라고 물으니 손이 이렇게 된 건 서점에서 일하고 나서부터이니 한 7, 8년 정도? 몸 상태는 다른 건 다 괜찮고 몸이 몹시 무겁고 피곤하고 어깨와 팔이 너무 무겁고 아픈 거, 이거 빼고는 큰 불편은 없다 하세요.
그러면서 사람들이 이건 주부습진이다 라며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하는데 자신은 병원 치료도 다른 치료도 크게 효과가 없었다고, 이게 갱년기 나이가 가까워지니 더 심해지는 것 같아 걱정이라며 혹 갱년기와 주부습진이 관련이 있느냐라고 물어보세요. 당연하죠. 갱년기가 오면 인체의 호르몬을 생성하는 기능이 떨어지니 당연히 혈액의 질도 인체의 회복력도 더 떨어지면서 평소 불편했던 증상들이 낫질 않고 더 심해지게 되지요. 참, 현수님의 맥박은 66 정도로 오른쪽 왼쪽 모두 아주 약하게 잘 잡히지 않아요. 혈관조차 너무 좁게 느껴지고요. 여기까지 설명드리니 어찌 현수님의 치료는 더 오래 걸리겠구나 하는 생각이 드시지 않으세요? 맞아요. 현수님은 실제 한약을 3달 정도 드신 후에야 손바닥과 손가락 세포가 많이 좋아져 치료를 끝낼 수 있었어요. 그리고 그분의 병의 원인 또한 심장의 펌프력이 약한 체질에서 혈액의 질도 약하고 혈관도 좁고 탄력이 없어서 여기에 지속적인 과로로 심장에 열이 차오르고 나중엔 갱년기로 이 열이 가중되면서 염증이 심해지게 되었다라고 보았죠. 왜 맥박이 너무 약하고 혈관도 너무 좁게 느껴졌다 했잖아요. 그러니 현수님의 치료는 진화님처럼 제일 먼저 혈액의 질을 올려주고 좁은 혈관을 윤택하게 자양해주면서 혈액과 손바닥에 정체된 열을 완만하게 식혀주었죠. 하지만 현수님은 타고나길 심장의 펌프력이 약하니 진화님과는 다르게 심장의 양기와 부신의 양기를 올려주는 인삼이나 황기, 파극이나 육계도 1차부터 필요했어요. 또 평소 약한 소화력을 올려주고 혈액이 말단까지 잘 통하면서 세포가 잘 재생되게 하는 약초도 보조적으로 써드렸고요. 그리고 이렇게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현수님은 한약을 3달 정도 드신 후 손에 생긴 습진과 가려움이 거의 다 나았고 지금까지 몇 년 동안 큰 재발 없이 잘 지내고 계세요. 나중에 서점 일을 그만두고 마트에서 일하게 되신 것도 재발이 안 되게 하는데 한몫은 했겠죠. 세 번째 분은 29세 남성분이세요. 민우님은 컴퓨터 프로그래머시며 꼼꼼해 보이는 모범생 스타일로 키는 171에 몸무게 63kg 정도세요. 평소 건강한 음식으로 잘 챙겨 드시는 편이고 소화나 대변은 보통이고 수면은 깊게 자는 편이 아니어서 한 4시간 정도 자는 느낌이래요. 이게 몇 년 전부터는 업무 스트레스와 인간관계 스트레스가 겹쳐 몸과 마음이 힘에 부치니 수면의 질은 더 떨어졌고요.
하지만 민우님이 제일 괴로운 건 최근 1년 사이에 심해진 손바닥과 손가락에 생긴 낫지 않는 습진이에요. 주로 오른쪽 세 번째, 네 번째 깨끼 손가락과 손바닥에 수포가 올라오고 너무 가려워 긁으면 붉게 염증화되고 이후 각질화와 또다시 수포가 반복되며 삶의 질이 현저히 떨어지지요. 물론 심한 곳은 오른손이지만 왼쪽 손바닥과 손가락, 또 뒷 목덜미와 옆구리 아래, 사타구니 안쪽까지도 가렵고 건조하며 붉어지고 검어지는 것을 반복하며 조금씩 부위가 넓어가고 있죠. 눈치를 채셨겠지만 민우님은 기본적으로 아토피가 있는 분이구나 하는 걸 느끼실 수 있으시겠지요. 이게 업무와 관계에 대한 스트레스가 쌓여가면서 심장에 열이 차올라 이제는 심장과 심포경맥인 세 번째와 다섯 번째 손가락과 손바닥에 열이 차면서 손습진의 형태로 나타났던 거였고요. 참, 민우님의 맥박은 1분에 96 정도로 맥박에 열이 차있고 강한 저항감이 느껴졌어요. 이는 스트레스와 긴장, 여기에 숙면을 못해서 생긴 누적된 과로로 간과 심장에 열과 압력이 많이 차있다라는 뜻이에요. 그럼 민우님의 치료는 앞에 현수님과는 치료가 완전히 달라진다는 걸 이해하실 수 있으실까요? 또한 그 치료도 제일 먼저는 심장과 심포에 생긴 열을 완화시켜주고 혈액의 질을 올리는 약은 보조적으로만 써야 한다는 것도요. 하지만 심장에 열이 찬 이유가 과로와 스트레스로 간에 열이 차오르고 이게 소화기관인 위장에까지 열이 차 비롯되었으므로 간과 위장에 정체된 열기까지 식혀 내려주어야 해요. 왜 간에 열이 차게 되면 위장에도 열이 차오른다는 목국토 이론에 의해서요. 물론 상황에 따라 어느 땐 소화력을 올려주고 또 어느 땐 간의 긴장을 풀어주기도 하고 때론 세포를 재생시켜주는 약초도 필요했죠. 하지만 병의 근원인 아토피까지 온전히 고치려면 사실 인체의 물의 기운을 주관하는 신장을 도와 인체 전체의 음액과 진액이 스스로 만들어지게 하는 게 필요했어요. 물론 이런 치료는 치료 초반부터 말고 손습진이 어느 정도 좋아지기 시작하면 그때부터요. 그럼 민우님의 치료는 얼마나 걸렸냐고요? 심한 물집과 가려움이 많이 덜해진 게 두세 달, 세포가 재생되면서 손 상태가 좀 좋아지게 느껴진 게 한 5, 6달, 그리고 아토피까지 거의 좋아지고 없어진 것이 한 1년 반. 휴, 정말 오래 걸린 치료라고 할만하죠. 그렇게 저를 믿어주고 한약을 먹어준 민우님도 대단하고요. 하지만 민우님의 경우엔 단순한 세포의 염증이라고 보기보단 자가면역 질환에 가까운 염증까지 진행된 경우였기에 참 오랫동안 인내하며 치료하여 치료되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오늘 만성적인 손껍질 벗겨짐과 손습진, 자가면역 질환으로 인한 아토피성 손습진까지 정말 많은 스토리를 말씀드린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여러 가지 사례를 한 번에 말씀드린 이유는 딱 한 가지예요. 증상이 비슷하거나 심지어 똑같아도 동양의학적 관점에서는 그 원인이 다르면 개인마다 치료가 달라지고 완전히 치료되기까지의 시간도 각자가 가진 스스로의 치유 능력에 따라 상당히 달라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오늘 저의 이야기가 손의 염증과 가려움이 반복적으로 재발되면서 어느 순간부턴 세포 자체의 회복력이 약해져 병이 전혀 낫지 않은 분들께 동양의학으론 이를 어떻게 이해하고 도울 수 있는지에 대한 깊이 있고 희망이 되는 내용이 되었길 바랍니다. 오늘도 복을 부르는 감사한 하루 보내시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